네.
네, 짧게 좀 부탁합니다.
예.
예.
저는 오늘 기계로 유명한 독일에서 아침에 7시에 귀국한 저희 윤고문님 권유로 이렇게 한번 참석하게 된 인천에서 자영업을 하고 있는 이웃통역 가이드 대표입니다. 이 중에서 가장 나이가 어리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. 지금 말씀하신 그 내용들이 이렇게 뭐 스마트 공장, 이제 스마트 팩토리 관련된 내용과 오늘 이 컨벤시아 센터에서 열리고 있는 지금 인천국제기계전 내용을 볼 때 제가 지금 현재 있는 독일과 연관이 많이 있지 않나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한번 짧게나마 이렇게 말씀을 한번 드리려고 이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시간 관계상 이렇게 짧게 말씀드리면 독일이라는 나라가 지금 현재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네 번째로 강국이지 않습니까?
예.
그 중심에는 이제 독일이 제조업, 기계 관련된 산업으로 해서 지금까지도 이제 유럽을 이끌어가고 있고 지금도 이제 많은 나라의 많은 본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있는데요. 그 가운데서 기계, 뭐 제조업이나 기계 관련된 산업, 그리고 전시에 관련된 이런 뭐 기계 전시에 관련된 산업도 지금 아주 발전되고 있고 많은 나라들에게 좋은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. 특히 독일 같은 경우는 이제 인더스트리 4.0이라고 들어보셨겠지만 그 부분으로 해서 우리도 이렇게 그 부분을 좀 배워야 되지 않겠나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거기에 대한 그 인천시나 국가적인 그 지원이 어디까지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런 부분 또한 좀 알아봐야 되지 않겠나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뭐 항공비나 뭐 이런 교통비, 숙박비 정도는 이렇게 지원이 되지만 그 외에 이제 부수적으로 들어가는 비용들도 더 있는데 그게 좀 지원이 안 돼가지고 그 비용 때문에 조금 적은 비용 때문에 그런 그 사례를 좀 연구하거나 아니면 그런 저기 전시에 참여나 이런 부분에서 어려워하는 기업들도 있고 많이 이렇게 뭐 뭐 이렇게 좀 어려워하는 기업들도 많이 있거든요. 저희 회사가 이제 주로 하는 역할이 뭐냐면 국가 기관들이 이제 해외에 왔을 때 이분들이 이제 벤치마킹 할 수 있는 거를 이제 지원해 주는 걸 하는 그 업체고, 그리고 해외에 있는, 그러니까 국내에 있는 기업들이 그런 전시회, 뭐 기계 전시회나 올 때 저희가 이제 뭐 독일뿐만 아니라 이게 다른 나라에 이제 그걸 이제 도와드리고 있는데, 오늘 인천국제기계전 한번 저희가 이거 하기 전에 한번 잠시 보고 왔는데, 역시 조금 이제 뭐 독일하고는 좀 다른 그런 방향이더라고요. 그래서 예를 들면 혹시 인천국제기계전의 이 홍보 방법을 혹시 제가 아까 전에 그 인터넷을 좀 확인해 봤는데 이게 그 구글 내에서 한국어로만 되어 있는 홈페이지가 있는데 혹시 영어로 지원이 되는지, 예, 그것을 다른 나라의 사람들도 볼 수 있게 돼 있는지를, 그러니까 그 독일이라는 이런 기계 전시회를 하면 그 다른 나라에서도 이제 다 요즘에 구글로 다 돼서 이제 영어는 웬만하면 하니까 이렇게 그걸 확인해서 이렇게 오는 기업들도 많고 참여하는 기업들도 많이 있는데, 그런 부분이나 아니면 뭐 이런 참여했을 때 그런 부분들이 이렇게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있고요. 그리고 짧게 마지막으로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, 이게 기계전이 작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아까 전에 발표 말씀해 주셨던 우리 이 대표님 그러니까 말씀하시기를 뭐 부산에서도 이제 처음에 이제 작게 시작했던 지금 크지 않느냐라고 말했던 것처럼, 이런 전시회가 지금은 작을지 몰라도 나중에 되는 인천 지역 경제 활성화에 아주 큰 도움을 되는 이런 전시회로 발전하는 경우를 많이 봤거든요. 예를 들어서 어느 지역 같은 경우는 그런 전시회 하나 때문에 교통이나 모든 호텔이나 뭐 그 외 식당이나 모든 것이 예약이 꽉 차고 엄청난 지역의 발전을 불러 그 지역의 브랜드도 많이 상승시키는 효과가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인천이 어느 정도의 지원을 하고 있고 앞으로의 그런 방향이 있는지 대해서 한번 좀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겠나라고 이렇게 그냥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예, 감사합니다.
제가 잠깐 하나만 말씀드릴게요. 하나만.
짧게, 아주 짧게.
지금 말씀하신 거를 딱 두 가지로 디지털 마케팅을 하고 있느냐. 지금 경기 인천 기계공업협동조합이 디지털